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가워요. 차가운진라면이에요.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이제 별수호자의 이제 잔나가 생겼죠. 잔나가 이제 무슨 특성입니까? 인도자의 인도자. 별수호자 애들은 평타가 고정 피해로 바뀌고 다른 아군들은 마법 피해로 바뀌죠. 자, 그럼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 고정 피해인데 검사한테 별수호자를 주는 겁니다. 별수호자를 주고 그 애들의 평타가 고정 피해가 된다면은 검사는 확실히 좋을 겁니다. 아, 무조건 좋죠. 그리고 거기서 딜러를 누구를 쓰느냐? 일단은 자야가 메인 딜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다.
자야가 일단 공속이 올라가죠, 스킬이. 안 그래도 마나통도 너프를 먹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별수호자를 주면은 스킬 도는 시간도 줄어들 거고, 확실한 거는 겁나 편하게 할 수 있다. 자야한테 무슨 템을 주느냐? 일단은 별수호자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연포를 하나를 줄 겁니다. 고연포를 주는 이유가 우르곳이라는 놈 때문이기도 하고, 엔간하면 CC가 안 맞는 것도 중요하고, 만약 고연포를 못 줬다 그러면 이제 폭발톱이나 수은 만들어서 가도 돼요. 아니면 구인수도 줘도 되고. 그럼 이제 검사를 누구를 쓰느냐? 검사 중에 쓸 애들이 쉔이랑 리븐 이렇게 써도 되고요. 쉔 리븐을 쓰면 일단 이시공항도 발동되고 쉔이 앞에서 탱킹해주고, 검사 애들은 확실히 고정피가 되면은 딜이 쏠쏠하거든요. 애시당초 선봉대가 이제 육성본 돼가지고 방어력 1000이죠? 방어력 1000이면요 라이로 반깍을 해도 750밖에 안 까겨요. 그래서 250이 남아. 그럼 뭘로 뚫어? 라이가 너프를 먹어가지고요 선봉대한테 살짝 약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확실한 건 나쁘진 않을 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제 육검사를 가냐 육별수호자를 가냐 그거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됩니다. 제가 보기엔 자야는 어차피 마나통도 적고 굳이 뭐 육별수호자까지 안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법사까지 띄우면은 자야 이거 공속도 늘어나고 템이 완성되면요 그냥 레오파 가도 되거든요. 삼성은 언젠간 떠요. 언젠간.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는데 언젠간 떠요. <laughs> 잠깐만, 일단은 만들어 주고요.
혼돈의 상태가 더 중요할
자야만 삼성 띄우면 되거든요.
넌 눈이 뭐니?
예쁘게 생긴 리본을 만들어.
자야마 삼성 띄우면 돼요. 네, 자야마 삼성 띄우면 돼. 레업해가지고 인도자 찾으러 갑시다. 좋았어. <laughs> 이렇게 빨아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는 거. 바드 춤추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쉔이 단 한 번도 보이질 않고 있네 지금. 이제 곡궁 두 개를 어떻게든 먹읍시다. 야, 템이 또 진짜 아름답게도 뜬다. <laughs> 이제 우리의 선택지가 있어요. 6검사를 가느냐, 3검사만 가느냐. 그것만 결정하면 됩니다. 그것만 결정하면 돼요. 6검사냐, 3검사냐. 지금 좀 많이, 많이 맞았는데, 아직 괜찮습니다.
빨리 덤벼.
야, 여기 투배락 돌리네. <laughs>
죽는 건
얘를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조졌네? 어떻게 피지컬로 안 되나? <laughs> 어떻게 피지컬로 안 되나, 이거?
아직 죽긴 이르다.
검사 하나를 찾아야 되네요. 강제로.
폭력을 끝내는 힘뿐이야.
이러면 안전하게 뒤에서 딜을 하게 됩니다. 슬슬 템을 줘야 되는데 뭘 주냐. 구인수를 줘도 되고 무대 줘도 되고. 뭐 무대 줍시다. 문제가 있는 게 지금. 근데 지금 잔나를 먹어야 되는데 잔나가 안 뜨네. 고정 피해 보려고 별수호자 인도자 고정 피해 보려고 지금 이렇게 가는 건데 인도자가 안 떠요. 큰일 났어. 잔나만 먹으면 돼요. 잔나만. 이놈의 잔나만 먹으면 돼. 잔나를 못 먹고 있어 지금. 잔나를 좀.
원하신다면
자, 됐죠? 자, 이러면은 별수호자 애들은 고정 피해가 됩니다. <laughs> 자, 완성. <laughs> 존나 세. <laughs> 와, 좋아. 개쎄, 개쎄. 이 천상을 넣어주도록 합시다. 천상 하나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 네. 야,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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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쎄, 개쎄, 개쎄.
와, 진짜 센데? 와, 진짜 센데? 다 고정 피해. <laughs> 검사들도 마법딜로 바뀌고. 이런 선봉대를 확실히 이제 선봉대는 그냥 이제 호구틀이죠. 호구 특성이 호구 특성 솔직히 말해서. 저 이온 충격기에 마법, 이온 충격, 우르고 때문에 일부러 고연포를 준 거다. 우르고 때문에. 우르고 사정거리 가장 멀리 있으면. 그래서 고연포를 준 거다 이 말입니다. <laughs> 쎄쎄쎄, 여기 천상 하나. 누굴 주느냐? 아무나 줘도 돼요. 뭐 롤로 띄워줘도 되고. 성보도 몇 층? 6성분대죠? 자, 하지만 저는 마법 피해, 고정 피해입니다. 짜잔. 안녕 친구들. 고정 피해 오랜만이지? 공허란다? 저 리븐이 또 한통 하거든요. 리븐이 되게 탱킹 잘해 생각보다. 아, 근데 진짜. <laughs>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와, 진짜 세다. 와, 진짜 세다. <laughs> 와, 이거는, 야, 이거는, 와, 공어 때랑 다른 느낌이거든요? 공어랑은 다른 느낌? 이건 그냥 진짜 미쳤어요. 여기 이제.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그러고시 안 물리면 되는데. 와, 이건 진짜 미쳤다. 아니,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우르곳한테만 안 물리면 되는데. 물릴 일이 없죠. 지금 잠입자도 없어요, 심지어. 마나를 별수호자가 주니까. 와, 미쳤어! 와, 이건 아니지! <laughs> 와, 개쎄. 뭐야, 이거 무서워. 아, 그냥 어이없게 안 물리면 돼요. 지금 보세요. 너무 세! 뭐야, 이게? 너무 세! <laughs> 이게 바로 별수호자의 올바른 사용법인가? 일주 없으니까 그냥 앞에다 배치해줘. 우르곳한테만 자야가 안 물리면 돼요.
이게 돈!
잠깐만, 아까 자야한테 뭐 날라오지 않았어? 와, 이거는 말이 안 돼. 아, 진짜 너무 세. 와, 너무 세, 이거. 이게 바로 별수호자의 올바른 사용법인가? 별수호자는 이렇게 사용합시다, 여러분. 검사한테 별수호자 주고 인도자 끼우십시오. 그게 답이네요. <laughs>